너희들은, 여러분은 너희들은, 여러분은 너희들은 여러분은 여러분은 여러 분은 너희들은 여러 너희들은 여러 분은 맞습니까? 알고서 물어봤는데왜 거짓말 하십니까? 네, 그 부분은 어... 전혀 모르고 있다고요? 제가 초청한 인원은 거짓말 좀 저... 그만하세요. 지역에 있는 인원만 초청. 임단 임성근 사단장 이름 초대장이 발송됐으면 본인이 그냥 시인 하세요. 예, 제 이름으로 초대장 발송했습니다. 근데 뭘 그걸 사령부에서 했다고 또 얘기를 합니까? 그럼 본인 이름이 도용당했어요. 네, 자 얼마나 골프를 많이 는지한 볼까요? 다음 페이지 보시죠. 2022년 이게 9월 달, 9월 10월 달력이에요. 이때 무슨 일이 있었냐 보니까 베뉴에 보면 9월 24일부터 골프를 치기 시작하는데 아, 그때 9월 26일부터 한미 훈련이 있습니다. 미국 핵추진 항공모함 동해 전개 훈련이 있었어요. 그런데 아랑곳하지 않고 골프를 계속 26, 27, 28, 29 치고 있습니다. 이때 무슨 일이 있었냐? 북한 도발이 있었습니다. SRBM 25일 날 한발 발사됐고 28일 날 두발, 29일 날 두발. 기억나세요? 이거? 그때도 골프 치고 있었고요. 10월 1일 날도 예, SRBM 두발 북한이 발사했는데 그때도 골프 치고 있어요. 그리고 10월 2일, 10월 3일 골프 치고 이 골프 치러 군대 갔습니까? 한번 답해 보세요. 골프 치러 군대 갔어요? 답 못하시겠어요? 골프는 우리 부대에서는 항상 대기태세 유지 차원에서 부대 멀리 떠나가지 않는 상태에서. 아 네, 그래서 북한이 미사일을 발사하는데대기태세 골프로 대기태세를 하셨군요. 참 대단하십니다. 내가 먼저 질문을 했으니까 그 답변부터 먼저 먼저 아니, 나는 해봅니다. 범죄 피의자의 질문을 답하고 싶지 않습니다. 너희들은 범죄 피의자는 너희들은 여러분은 말고, 아. 나, 씨, 여러분들은 은방 여러분들은 범방따지 말고 임성근 씨, 내가 분명히 말하는데 아. 시간 방 따지 말고 아. 시간 방 따지 말고, 아. 말고 아. 집에 가서 아니, 기다리고 아니, 있어. 여러분들은 어딨으면 어. 국가를 당신 자신을 떠밀다. 임성근 증인. 질문드리겠습니다. 방금 위증하셨다가 번복하셨죠. 네. 문자 주고 받지 않았다라고 하셨죠. 발송 시간 시각은 12시 03분입니다. 맞습니까? 03분입니다. 수신 시각은 언제입니까? 어 12시 12시 07분이죠. 05분 07분 05분 07분 두 차례에 네. 걸쳐서 받으셨죠. 네. 정해 시간 그 혹시 알고 계십니까? 제가 어, 정해시간은 12시, 12시 공, 7... 9번, 09분입니다. 그래서 네. 정해전에 주고받으신 게 맞고요. 네. 실제 이 답변 내용 확인하셨습니까? 네. 뭡니까? 네. 아니 제가 말씀드릴게요. 연락처 목록 정도만 카톡 문자는 안 되고요. 연락처 명단만 알려주세요. 새 휴대폰 개통 이후 대화는 관련성이 없어 공개 불가를 하시면 됩니다. 선거 거부 관련하여 외압 부분은 사건이 없어 선서하겠다고 하십시오라고 받으신 거 맞습니까? 네. 네. 예. 다 언론에 공개되고 나서 지금 위증죄로 처벌받을 것 같으니까 얘기하는 거 아닙니까? 근데 이 해당 검사도 아까 제가 알고 있었는데 제가 위원장께도좀 질문해달라고 부탁했었습니다. 이 검사와 과거에 임성근 등인 업무 어, 이, 어, 어, 이 업무상 횡령죄로 수사받으신 적 있으시죠? 예. 그 당시에 땡땡 지검에 계셨죠? 이 검사. 어느 지금 현재는 기억안 납니다. 예. 작년에 7월 28일부터 8월 9일까지 사건이 핵심적으로 수사 회합으로 본인이 위태로울 당시에 이 검사에게 자문 받은 적 있습니까? 예. 현재 검사에게 자문 받으셨죠? 예. 열네 차례 이상 통화하셨습니다. 문자도 그렇고요. 예. 내용 다 확인할 수 있습니까? 특히 8월 1일 여섯 차례 전화, 8월 2일 세 차례 최소 8월 1일에만 7차례 전하고 8월 2일에만 5차례 이상 전화했습니다. 1일에 집중됩니다 이 검사와 맞습니까? 알고서 물어봤는데 왜 거짓말 하십니까? 네, 그 부분은. 어... 현직 검사와 작년에 사건 개입해서 현직 검사가 한 겁니다. 이것도 국정감사 지 현직 검사 지금 증인 소환해서 확인해야 될 거고요. 그 부분은 다시 이제 예, 그아 제가 확인할 거, 전화... 네, 확인하고 있습니다. 알고 있는데 그냥 증인이 하죠 위증하까물어본 거예요. 전화 통화 내역을 예, 그 통화 알겠습니다. 목록까지 아까 공개할 수 있습니다. 단문 전에 그러면은. 우리 존경하는 김승원 의원께서 이거 네. 질문하셨어요. 이 장소 어디입니까? 그 장소는 관망대 밑에로 지금 추정됩니다. 관망대 밑에. 예, 그렇죠. 예, 예. 여기가 부대 작전 지역은 부대 부대 그, 주둔 시설은 아니죠. 예, 주둔 시설이 예. 아닙니다. 이 일자가 23년 3월 29일 맞습니까? 그렇게 기억하고 있습니다. 예. 그러면 이 구병 로비가 지금 임성근 사단장과 아주 친한 송호종 씨 그리고 송호종 씨로 이어서 이종호 씨로 이어져 가고 있는데 이, 이 사진도 동일 날짜인 거 알고 계십니까? 왼쪽 사진은 방금 이. 감, 방금 김승원 네. 의원님께서 질문하셨을 때는 이 사진은 그때 부대에 주둔진 아닌데 어? 사진 찍은 건 이분들이 방문한 거 알고 있다고 하셨는데 네. 이 사진에 대해서 부인하셨어요. 이부 이, 부, 이, 부부, 이 그, 부분이 이 부분이 그러니까 이 부분도 관망됩니다. 그러니까 이 부분들 이분들이 다 오셨던 거 아까 모른다고 하셨잖아요. 그러니까 그것은 오셨던 거 모른다고 하셨죠. 뒤늦게 자, 알게 됐다고 모를 제가 모를 수가 없는 게 제가 네. 다시 한번 공개하겠습니다. 자 네. 이게. 해병대 일사단장 명의의 초대장입니다. 자, 네. 이것도 저희가 제보 들어와서 공개하겠습니다. 네. 자, 말씀드릴까요? 귀기관의 건승과 무궁한 발전을 기원하며 해병대에 대한 관심과 성원에 깊은 감사드립니다. 3월 29일 수요일부터 9시 반부터 10, 12시 30분까지 그래서 독성리 해안 포항가에서 여기에서 일사, 해병대 일, 제 일사단장 소장 임성균 명의로 초대권이 발장, 발송됐습니다. 네. 그리고 그 대상자도 저희 다 알고 있습니다. 누구누구 초대받았는지. 근데 이걸 아무도 몰랐다고 초대 받을지 몰랐다고 거짓말하세요? 본인 명의로 초대권이 나갔고 다 보고 받으셨을 거 아닙니까? 이정호 씨랑 송호중 씨 오는 걸다 알고 있었습니다. 이성근 총리는. 제가 알기로는 그건 사령부에서 나간 것으로 알고 있는데. 사령부에서 나갔는데 일사단장 명의의 초대권을 나갈 때 발송 당시에 그리고 초대 인사들 상당히 고위직만 나갔는데 전혀 모르고 있다고요? 제가 초청한 인원은 거짓말 좀 그만하세요 저항지역에 있는 인원만 초청했습니다 아니 이 초대권 받은 사람이 몇 명인 줄 아십니까? 몇 명이십니까? 이거 이거 제출하실 수 있으세요? 정관계 인사들 주요 인사들만 한 20여 명 초대받았던데 네. 이걸 모른다고요? 초대 누굴 받았는지 다 명단 짰을 거 아닙니까? 사단장이 보고받고 왜 이걸 거짓말하세요? 그리고 송호정씨 아까 구명호 위원의 시간상변에서 짧게 말씀드리겠는데 송호정 씨가 본인이 지금 휴가를 복귀했는지 휴가 갔다 사임했다 복귀했는지 아니면 정책 교수를 갔는지 군 인사 정보에 대해서 알수 있는 접근 권한이 있으니까 다시 한번 말씀해 주십시오. 송호정 씨가 본인이 휴가에 복귀했는지 정책 교수를 갔는지 본인의 군 인사와 관련돼서 접근 권한, 권한이 권한 있냐 물었습니다. 없습니다. <laughs> 없는데 어떻게 송호정 씨가 본인에 대한 구명복이 안 했다면서요? 근데 어떻게 송호정 씨가 군 인사 관련 정보를 알수있습니까해강이 씨가 만약 팔을 처해 있으면 그 본인이 본인밖에 없는데 본인이 책임질 수 있습니까? 비중 위중, 비중으로? 그 질문의 취지를 잘 이해를 못. 아니 송호정 씨가 본인이 그어렵게 사임되고 그구처를 겪고 있는지 <laughs> 어떻게 알리는 있는 거예요? 군 인사 정보를. 자 정리해 주시고요. 제가 답변할 위치 있지 않고. 바, 말고 아, 절대 뭐좀 그렇습니다. 군인사정보로. 통화도 안 했고 그 당시에 그리고 그 당시에는 8월 한 달은 아예 통화가 안된 상태였습니다. 자. 정리해 주시고요. 보이스톡을 사용하지 않습니다. 임성근 증인. 네. 유현장이 자꾸 답변 태도를 지적할 수밖에 없어서 저도 안타까운데요. 임성근 소장 이름으로, 임다, 임성근 사단장 이름 초대장이 발송됐으면 본인이 그냥 시인하세요. 예, 제 이름으로 초대장 발송했습니다. 근데 뭘 그걸 사령부에서 했다고 또 얘기를 합니까? 그럼 본인 이름이 도용당했어요? 아니, 본인이 예를 들어서 자녀가 결혼하는데 본인 이름으로 청첩장을 발송했어요. 그런데 아 사돈들이 발송했어요. 저는 안 했어. 요 이렇게 얘기하실 거예요? 제가 말씀드려야 되겠습니다. 본인 이름으로 나간 초대장을 왜 본인이 부인하려고 그래요? 제가 말씀 참 답답하시네. 예. 제가 초대 초청장이 저렇게 발송된 사실을 제가 기억을 못 했고 그다음에 아, 기억이... 저는, 증인 저는 저 초청장이 저 제가 알고 있는 범위 내에서는 제 포항 지역, 포항 특정 경비 지역 내에서만 제 초청장이 발송되고, 나머지는 해병대 사령부에서 한 것으로 제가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렇게 답변을 드렸습니다. 참, 딱하십니다. 본인 이름으로 나간 초청장에 대해서도 기억을 못하고, 그리고 다른 부분은 또왜 이렇게 기억을 잘해요? 이거는요, 본인을 위해서도 안 좋은 거예요. 기억을 못 했다고 쳐요. 장경태 의원이 임성근, 이렇게 이름으로 초대장에 나갔습니다. 라고 하면, 아, 그렇군요. 제 이름으로 나갔군요. 그럼 바로 시인하면 돼요. 근데 뭘 그걸 부인하다가 마치 뭘 들킨 것처럼 업물증을 하다가, 아니, 저는 잘 기억이 안 납니다. 이렇게 비참하게 얘기합니까? 제가 앞으로요. 말할, 말할 타이밍을 이렇게 제대로 받지 못했는데, 네. 제 그때에 제가 아까 그 대화 의원님 질문하실 때, 저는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그 상륙훈련을 하는데, 그 상륙훈련 자체가 전체적으로 우리 해병대 사령부 주체의 상륙훈련입니다. 그래서 포항 지역에 한해서 제 초청장에 나간 것으로 저는 알고 있어요, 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어, 사령부 명의로 나간 것으로 그렇게 알고 있다 보니까 제가 그런 답변을 드렸던 겁니다. 참 잠깐 잠깐 두 장... <laughs> 집중적으로 추총받았습니다. 예, 아, 예. 아, 저 예. 아, 예. 잠깐만요. 잠깐만요. 임 임성근 증인. 이정호 씨 진짜 몰라요? 전혀 모릅니다. 근데 이종호씨 녹취에 가면 거의 뭐 그 약간 좀 하대를 하면서 반말 하면서 뭐 성근이 걔 어쩌고 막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 하던데 이종훈 씨가 그럼 연기력이 굉장히 좋은 거예요 그 부분은 제가 답변할 거 그리고 그 일사단에 방문까지 해서 사진까지 찍은 게 지금 나와 있는데 계속 부인하시겠습니까 모른다고 일면식이 없다고 전화한 적도 없고 전화번호도 모르고 밥 먹은 적도 없고 만난 적도 없고 계속 이렇게 강력하게 부인하실 거죠 그 입장을 유지하실 거죠 네, 예, 그건 사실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이런 부분은 나중에 정정하고 부인해도 저희 제가 위원장으로서 받 드릴 수가 없어요. 다 이거 있잖아요. 드러나게 돼 있습니다. 장동혁 의원님, 네 질의해 주세요. 의사 진행 발언을 주지 않은 시기 팬카페 네. 운영합니까? 팬카페 운영 안 합니다. 그러면은 본인의 그저 보도 자료 네. 이것을 게시물을 올려주고 그러는 그 카페는 어떻게 된 것입니까? 한번 올려줘 보시겠습니까? 본인이 운영이나 가입해서 활동하는 핀카페가 없습니까? 저는 어, 저 카페가 있는지 알고 있고요. 예그 다음에 제 변호사의 지인의 지인이 운영하는 것까지 알고 있고 더 이상은. 그럼 본인은 관여해본 적이 없습니까? 저는 저기에서 어, 회원이 아니어도 들어갈 수 있어서. 그국저 경북 경찰청이 7월 8일 월요일 14시에 어, 수사 결과를 브리핑을 합니다. 네. 약 20분 가까이 걸렸죠. 그러면 14시 20분 경에 끝났는데 본인이 그로부터 딱 12분이 지나서 온고지 6페이지 분량에 반박문을 남들에게 거의 협박하는 거 문자를 쓰듯이 사과를 <laughs> 요구하는 식의 글을 써 가지고 저쪽에 게시하게 만들었던데 어떻게 경찰 발표 12분 만에 6페이지짜리 원고가 작성이 되고 그게 저 팬카페에 올라가 있을 수가 있습니까? 어떻게 뭐 본인은 이런 사태에 대해서 좀, 좀 미안한 감정도 없어요. 다른 사람들한테. 오히려 기자와 의문을 제기하는 사람들을 상대로 협박하는 듯한 문자를 만들고 저 팬카페에다 저 게시를 하고 저런 모습을 보면 미안한 생각도 사과하는 심정도 염치도 없는 사람 같던데 왜 그렇습니까 도대체? 저는 나는 지금 공직자 중에 한동훈 법무부 장관이 댓글 부대 운영했다는 거 이후로 지금 우리 증인이 저런 팩카페 운영하는 걸 지금 처음 봅니다. 제가 운영하지 않습니다. 근데 어떻게 12분 만에 글이 써지고 저게 게시가 돼 있을 수가 있습니까? 5페지6페이짜리 이거 그 문장이? 제가 정말 좀. 좀 솔직해졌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아까 오후에 어? 청문회 중에 그 사촌 동생에게 문자는 보냈지만 받은 것은 그 이후였고 그 이후에는 통화만 했다고 얘기했다가 한참 뒤에 청문회 중에 답까지 받았다라고 솔직히 얘기하길래 어 증인이 왜좀 변했나 갑자기 성실하고 솔직해지나라고 생각했더니 보니까 그 동생이 이미 언론을 통해서 그 내용을 다. 어, 해명을 했기 때문에 그게 어차피 불통날 것 같아서 먼저 얘기했던 것이더군요. 그렇지 않죠. 좀 진솔해졌으면 좋겠습니다. 절대 그렇지 않고요. 어, 또 아니라고 제가, 그러죠. 제가... 아, 진인 됐습니다. 예, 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네, 수고했습니다. 다음은 곽기태 의원님, 질의해주세요 7월 17일 입장문을 언론에 배포한 사실 있죠. 이 네, 어떤 입장문이신지. 지금 입장문 좀 올려주시겠어요. 네. 본인은 7월 30일까지는 다음으로 좀 다음 거 올려주세요. 7월 30일까지는 자기는 그 혐의 사실에 들어가 있는지도 몰랐다, 구명 로비할 시간이 없었다 이렇게 입장문 올렸는데 저 사실입니까? 예. 저것도 사촌 동생 검사 자문 받은 것입니까? 아닙니다. 그 검사는 제가 아는 그 사람이 맞다면 윤석열 적 검찰총장 감찰 당시에 그 감찰이 문제 있다고 앞장서서 얘기했던 사람입니다. 공수처에서 중요한 사건으로 수사를 받고 있는 핵심 피의자에게 부적절하게 검사로서 계속해서 자문을 해주고 오늘까지도 청문회 중인 증인에게 자문을 해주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매우 부적절하다고 생각하고요. 그런데 지금 본인은 사퇴 의사는 언제 밝혔습니까? 7월 28일 1차 밝혔고. 7월 28일 날 사퇴 의사 밝힐 때 혐의 사실 알고 밝힌 거 아닙니까? 몰랐습니다. 몰랐다고요? 예. 위증하시는 모든, 것 같은데요. 모든 책임을 통감하고. 7월 28일 날 주요 통화내역 한번 보실 보시, 보시겠습니다. 증인은 7월 28일 날 보시면은. 어, 김계환 해병대 사령관, 정종범 부사령관, 최준영 해병대 군사경찰대 일광수대장 용한훈 해병대 수사관, 29일에는 이호정 해병대 참모장, 이윤세 공보정훈실장 정우, 등 이런 분들하고 엄청나게 전화통화를 하셨어요. 저런 전화통화 하셨는데 혐의 사실 들어가는 건 몰랐다고요? 네, 일체 공개가 안됐습니 주로 됐습니다. 임성은 증인이 전화를 걸었는데요. 왜 전화 걸었습니까 그러면? 뭐 때문에 전화 걸었습니까? 그때도 본인이 혐의 사실 알고 들어간다는 거 알고 그래서 사태 회사 밝히신 거 아니에요? 언론에 나가서 사과, 사과하겠다고도 하시고 왜 거짓말 하십니까? 제가 26일 날 그리고 저 해병대 군사 경찰대 일광수 대장은 언론에 나와서 일사단장의 사촌 동생이 검사장으로 근무했다는 것이 그래서 일사단장을 혐의자에서, 혐의자에서 빼달라고 하는 대통령과 장관의 지시가 더욱 수사 외압으로 느껴졌다고 언론에 <laughs> 얘기한 적도 있습니다. 혐의자인지 몰랐는데 이런 분들하고 이렇게 전화 통화했는데 왜또사퇴 의사는 밝히신 겁니까? 제가 혐의자 이상입니다. 다음 인상규. 네. 경북경찰청 수사심의위원장님께 묻겠습니다. 아니, 네.